난 토마토 절대 안 먹어. 로렌 차일드. 내게는 여동생 롤라가 있어요. 롤라는 조그맣고 아주 웃기는 아이예요. 가끔은 눈을 떼지 말고 잘 지켜봐야 해요. 이따금 엄마 아빠가 나더러 롤라 밥을 차려주라고 해요. 그건 꽤나 힘든 일이에요. 왜냐하면 롤라는 말도 못하게 까다롭거든요. 롤라는 물론 당근을 안 먹어요. 당근은 토끼나 먹는 거라나요? 그럼 콩은 어때? 내가 물으면 콩은 너무 작고 온통 초록색 투성이잖아 라고 해요. 그래서 하루는 내가 좋은 깨를 생각해냈죠. 롤라는 밥상이 차려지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러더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난 콩하고 당근하고 감자하고 버섯하고 스파게티하고 달걀하고 소세지는 안 먹어. 난 꽃양배추하고 양배추하고 콩요리하고 바나나하고 오렌지도 안 먹어. 그리고 난 사과하고 밥하고 치즈하고 생선튀김은 싫어. 그리고 난 무슨 일이 있어도 토마토는 절대 안 먹어. 내 동생은 토마토를 아주 싫어해요. 그래서 내가 말했죠. 그거 참 잘 됐네. 마침 우리 집에는 그런 거 하나도 없거든. 오늘 요리는 콩도 당근도 감자도 버섯도 스파게티도 달걀도 소시지도 아니야. 꽃 양배추도 콩요리도 바나나도 오렌지도 아닌걸. 사과도 밥도 치즈도 생선튀김도 하나도 없어. 게다가 토마토는 절대로 없지. 롤라가 식탁을 바라보더니 그런데 오빠, 왜 여기 당근이 있어? 난 당근 절대로 안 먹는데. 그래서 내가 말했죠. 오, 넌 이게 당근인 줄 알았구나. 이건 당근이 아니야. 이건 목성에서 나는 오렌지뽕 가지뽕이라고.
내 눈에는 그냥 당근처럼 보이는데. 롤라가 말했어요. 하지만 당근일 리가 없지. 목성에서는 당근이 안 나는걸? 내가 말했죠. 맞아, 그렇지. 음, 그럼 목성에서 따온 거니까 딱 한 입만 먹어볼까? 얌얌얌. 맛이 괜찮은데? 롤라가 그러더니 한 입 더 베어 먹었어요. 그 다음에 롤라가 콩을 보더니 말했어요. 난 콩 안 먹어. 이건 콩이 아니야. 당연히 아니고 말고. 이건 초록나라에서 나는 초록방울이야. 초록빛이 뭉쳐서 생긴 건데 빗방울처럼 하늘에서 떨어진다고. 내가 말했어요. 하지만 난 초록빛 나는 건 안 먹어. 롤라가 말했지요. 그거 참 고마운데 내가 내 몫까지 먹을게. 초록방울은 아주 귀하거든. 내가 말했어요. 그렇다면 뭐 한두 방울만 먹어볼까? 음, 이거 꽤나 맛있는데? 롤라가 말했지요. 그 다음에 롤라는 감자를 흘낏 보았어요. 난 감자 안 먹을 거야. 으깬 것도 싫으니까 아예 꿈도 꾸지 마. 아하, 이건 으깬 감자가 아니야. 보통 다들 그렇게 착각하는데 사실은 아니라고. 이건 바로 백두산의 제일 높은 봉우리에 걸려있던 구름 보푸라기야. 그래? 그럼 한가득 떠줘. 난 구름 먹는 건 아주 좋아하니까. 오빠, 롤라가 말했어요. 저거 생선튀김 같은데. 난 말이야, 생선튀김은 절대 안 먹어. 물론 그건 나도 알지. 하지만 이건 생선튀김이 아닌걸. 이건 바로 바다 밑 슈퍼마켓에서 사온 바다 얌얌이야. 인어들이 즐겨 먹는 음식이지. 알아. 나도 엄마랑 딱 한 번 바다 밑 슈퍼마켓에 가본 적 있어. 그래, 나도 바다 얌얌이 알아. 전에도 먹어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롤라가 말하면서 낼름 먹었어요. 오빠, 이거 더 없어?
그 다음에 롤라가 말했어요. 오빠, 저거 좀 몇 개 줄래? 그래서 내가 말했죠. 뭐? 저거 말이야? 그러자 롤라가 말했어요. 응, 오빠, 그거 말이야. 난 내 눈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고요? 롤라가 가리킨 건 바로 토마토였거든요. 그래서 내가 말했죠. 너 진심이야? 진짜로? 이걸 달라고? 그러자 롤라가 말했어요. 그럼 물론이지. 달치익쏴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혹시 이걸 토마토로 안 건 아니겠지? 그치, 오빠?